자, 천일문 입문 문제집을 풀어볼 텐데요. 유닛 1은 주어 동사로 이루어진 1형식 문장에 대한 것입니다. 1형식은 주어와 동사로 이루어졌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주어 자리에는 명사, 대명사, 명사구, 명사절이 들어갈 수 있는데 일단은 명사가 들어가는 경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사라고 하면 이때 명자가 이름명, 이름을 나타내는 거죠. 자, 우리가 단어에서 눈에 볼 수 있든 눈으로 볼 수 없든 우리가 손으로 만질 수 있든 만질 수 없든 무언가의 이름이 있죠. 그 이름들이 모두 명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단어를 외울 때 뭐뭐 다라는 뜻을 갖는 것들 있죠. 먹다, 놀다, 즐기다 이런 식으로 다라는 뜻을 갖는 거, 그런 단어들이 동사가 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렇게 주어와 동사로만 이루어져서 하나의 완전한 문장이 되는 걸 1형식 문장이라고 합니다. 자, 1번 문장에서는 came이 보이죠? 이 came은 come, 오다라는 단어의 과거형이 되고요. 그래서 came이 동사가 되고 그 앞에 있는 winter, 명사가 주어가 되겠죠. 그러면 그 겨울이 왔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고요. 2번에서는 happened가 동사가 되는데 happen이라는 동사에다가 ed를 붙여서 과거형이 된 거죠. 일어났다, 발생했다라는 뜻이 되고요. 그 앞에 있는 명사는 주어가 되는데 이때 things라는 명사를 꾸며주는 strange, 형용사가 보이죠. 명사를 수식할 수 있는 건 형용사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strange, 이상한이라는 이 형용사는 명사를 지금 수식하고 있고요. 그러면 해석은 이상한 것들이 일어났다, 발생했다 라고 볼 수 있죠. 자, 3번 문장에서는 began이라는 동사가 보이는데 이거는 begin의 과거형이죠. 그 다음에 at 전치사, 그 다음에 명사 묶어낼 수 있는데 자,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부사 역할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형용사 역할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일단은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우리가 괄호로 묶어내서 전명구 이렇게 한 묶음으로 한번 보고요. 그 앞에 began의 앞에 있는 명사를 우리가 주어라고 볼 수 있죠. 그러면 그 K-팝 콘서트는 5시 정각에 시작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4번 문장에서는 stood up 이라는 동사가 보이는데 stand의 과거형 stood가 보이죠.
그리고 그 앞에 at the back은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일단 묶어내고요. 그러면 그 앞에 전체를 사실 주어로 볼 수 있지만 이 주어 안에서도 전치사 플러스 명사, 즉 전명구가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해석할 때는 여기 전치사 플러스 명사인 형용사부터 해석을 하고 명사로 오면 되겠죠. 뒤에 있는 한 남자가 일어섰다 이렇게 됩니다. 자, 5번 문장에서는 grew up이라는 동사가 보이는데 grow의 과거형이 grew가 되죠. 그 다음에 so fast는 부사라서 묶어내고요. 그러면 그 앞에 있는 your puppy는 주어가 되고요. 너의 강아지는 매우 빠르게 자랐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6번 문장으로 가면 6번에서는 on the stage 전치사 플러스 명사 묶어내고요. smiled 동사가 되죠. smile에다가 d를 붙여서 여기서는 과거형이 된 거고요. 그 앞에 있는 이 부분이 다 주어가 되는데 그 주어 안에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 전명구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는 형용사 역할을 하고 있죠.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형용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뒤에 있는 전명구부터 해석을 하게 되겠죠. 그 무대에 있는 그 어린 소년은 미소 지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7번 문장에서는 usually라는 부사를 잠깐 빼고요. live라는 동사 찾을 수 있고 long 여기서는 오래라는 부사로 쓰였네요. 그러면 그 앞에 있는 명사를 주어라고 볼 수 있겠죠. 대부분의 아프리카 코끼리들은 대개 오래 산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8번 문장에서는 from 진도 전치사 플러스 명사 보이고요. runs 동사가 보이는데 run 뒤에다가 s를 붙인 걸 볼 수 있죠. 그 다음 fast 부사가 되겠고요. 그 앞에 있는 명사를 주어라고 볼 수 있는데 자, run 뒤에 s는 왜 붙었을까요? 자, 동사 뒤에 s는 주어가 3인칭 단수이면서 현재 시제일 때 동사 뒤에 s나 es를 붙일 수가 있죠. 자, that hunting dog에서 주된 주어가 dog가 되죠. 이 dog는 3인칭 단수인 it으로 바꿔 쓸 수 있는 3인칭 단수에 해당돼서 여기 동사 뒤에 s를 붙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으니까 from 진도부터 해석을 하면 진도에서 온 저 사냥개는 빨리 또는 빠르게 달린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 다음 9번 문장에서 of the sea 전치사 플러스 명사 묶어내고요. fall의 과거형 fell이 보이죠. 과거형 sharply 부사, in the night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부사 역할하고 있고요. 그 앞에 있는 부분이 주어가 되는데 여기서도 of the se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러면 그 바다의 기온은 밤에 급격하게 떨어졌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10번 문장에서는 disappeared라는 동사가 있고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렇게 묶어낼 수 있고요. 그 앞에 있는 명사를 주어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disappeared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자, 달과 별들이 구름 뒤에서 appear 나타나다, dis가 붙어서 반대말 사라지다. 거기다가 ed가 붙어서 사라졌다가 되겠죠. 달과 별들이 구름 뒤에서 사라졌다. 다음 11번 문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11번에서는 occurred 동사가 보이고요. 그 앞에 있는 명사가 주어가 되겠고요. last night은 생긴 거는 명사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여기서 부사 역할을 하고 있고요. and라는 등위 접속사가 명사와 명사를 연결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해석은 지진과 쓰나미가 어젯밤에 일어났다, 발생했다. 그렇게 되겠고요. 12번 문장에서는 자, fall이 여기서는 동사가 되고요. leaves가 주어가 됩니다. to 다음에 명사가 나오면 그때 to는 전치사가 되고 in은 전치사라서 명사까지 괄호 묶어내고요. 자, leaf라는 명사를 복수로 만든 게 leaves가 되겠죠. 그러면 이 문장은 나뭇잎들이 가을에 땅으로 떨어진다 이렇게 되겠죠. 자, 13번에서는 got up 동사가 보이고요. get up의 과거형 got up이 나온 거죠. 자, late 부사, this morning도 부사로 보고요. 그 앞에 있는 my little brother이 주어가 되겠고요. 그럼 나의 어린 남동생이 오늘 아침에 늦게 일어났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다음 14번은 exercise가 여기서 동사로 쓰였고요. 그 앞에 있는 명사가 주어가 되겠고 together 부사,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렇게 묶어내면 나의 부모님은, 즉 부와 뭐 아버지와 어머니를 합쳐서 parents가 된 거죠. 나의 부모님은 주말마다 weekends 해서 주말 여러 번이니까 주말마다 함께 운동하신다 이렇게 되겠죠.
15번 문장에서는 arrived라는 동사가 보이고요. Here 부사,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렇게 묶어낼 수 있고요. 그럼 그 앞에 있는 명사가 주어가 되고 해석은 나의 이모와 삼촌이 기차로 여기에 도착했다가 되겠죠. Arrived에다가 d를 붙여서 과거형이 된 거죠. 자, 16번에서는 land라는 동사에다가 ed를 붙인 landed가 여기서 동사가 됐고요. 그 앞에 있는 명사가 주어가 되겠고요. 자, 해석을 하면 그 비행기가 착륙했다가 되겠죠. 자, land는 명사로는 땅, 동사로는 착륙하다. 여기서는 착륙했다가 되겠죠. 근데 어떻게 착륙을 했다? 안전하게 착륙을 했다. 그래서 답 safely가 필요한 상황이죠. 그 다음 17번은 fell down, fall down의 과거형인 fell down이 쓰였죠. 동사. 그 다음에 그 앞에 있는 부분이 주어가 되는데 이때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 아름다운 나무가 fall의 과거형 fell, 넘어졌다, 쓰러졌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18번에서는 in 전치사 플러스 명사 묶어내면 die에다가 d를 붙인 died 동사가 보이고요. 그 앞에 있는 명사가 주어가 되는데 나의 방에 있는 그 식물이 최근에 죽었다. 여기서는 최근에 라는 부사가 필요하겠죠. 그 다음 19번 appeared 동사 보이죠? appear에다가 ed를 붙인 과거형 early Monday를 부사로 볼 수 있고요. 그 앞에 있는 주어가 이렇게 있는데 the storm이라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가 필요하죠. 그래서 그 거센 폭풍이 월요일 일찍 나타났다, 발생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 다음 20번 please 괄호 묶어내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 전치사 플러스 명사 그렇게 묶어내면 remain이라는 동사가 보이죠. 여기는 주어가 없네요. 이런 걸 우리가 명령문이라고 하죠. 명령문은 주어 you를 생략하고 없애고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는 문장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뭐뭐 해라 라는 뜻을 갖는 거고요. 그래서 그 공연 이후에 참을성 있게 너의 자리에 남아주세요가 되겠죠. remain 남아있다, 남다라는 뜻인데 여기서 남아주세요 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 21번 제이콥은 주어가 되겠고 일어난다가 동사가 되겠죠. 아침 일찍 부사가 되겠고요. 그러면 제이콥을 주어 자리 제일 앞에다가 넣고 그 다음에 일어난다 wake up을 쓰면 되는데 이때 제이콥은 he로 바꿔 쓸 수 있는 3인칭 단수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일어난다는 현재니까 동사 뒤에 s를 붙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아침 일찍은 early in the morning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기름값이 서서히 올랐다. 자, 기름값은 기름의 가격이죠. 기름의 가격. 그래서 the price of gas 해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태로 되고요. 올랐다는 오르다의 rise의 과거형 rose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서서히는 부사가 되겠죠. 그래서 gradually 라는 부사가 필요하게 되겠죠. 그 다음 그 선박은 항해한다 주어 동사가 되는데 인도에서 중국으로 라는 부사가 또 함께 필요하고요. 그 선박은 the ship, 항해한다는 sail인데 이때 the ship은 나도 아닌 너도 아닌 3인칭이고 단수가 되니까 그리고 항해한다 현재니까 sail 뒤에다가 s를 붙여줘야겠죠. 그 다음에 인도에서 from India가 되겠고요. 중국으로는 to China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문장 마무리하고요. 그 다음에 한국의 한 유명한 가수가 이가 주된 주어가 되겠고 앉았다가 동사가 되겠죠. 그 다음에 내 옆에 라는 표현이 필요한데 자, 한 유명한 가수를 영어로 famous singer 이렇게 볼 수 있죠. A famous singer. 그 다음에 한국의 in Korea. 그 다음에 앉았다 sit의 과거형 sat 필요하죠. 그 다음 내 옆에란 표현은 next to를 써서 옆에 me를 붙여서 내 옆에가 되겠죠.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아버지는 일하신다가 주어 동사가 되는데 서울에 있는 IT 회사에서 이렇게 되네요. 자, 한국어에서는 우리 아버지라고 표현하지만 영어에서는 my father이라고 표현하죠. 나의 아버지. 그 다음에 일하신다는 work인데 이때 my father는 he와 같은 3인칭 단수죠. 그리고 일하신다 현재니까 s를 붙여주고요. 그 다음에 IT 회사에서 그러면 at an IT company. 그 다음에 서울에 있는 그러면 in 서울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문장 마무리가 되겠죠. 이때 IT는 Information Technology. Technology. 줄여서 IT라고 하는 거죠.